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제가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이렇게 친구네 집까지 왔습니다. 제 친구가 대기업 직원입니다. 저랑은 다르게 아주 탄탄대로를 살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아, 이 친구가 또 해외로 출장을 나갑니다. 아니, 출장 나갔다 온지 얼마나 얼마나 됐죠? 4주. 4주. 한달 만에 다시 해외로 7주 동안 또 출장을 나가게 됐습니다 아 이거 참 말이 됩니까 뭐 저는 대기업의 생태를 잘 모르지만 이 친구는 지금 죽을 맛이라고 이제 출국이 3일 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제 친구가 대기업 직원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해 볼까 합니다 대기업 직원이라서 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좋은 점은 누구한테 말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부모님이 누구한테 자랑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본인이 느끼기에는 내가 대기업 직원이라서 뭔가 자랑스럽다거나 이런 시즌은 지났다 이거죠. 하, 처음에 딱 양복 입고 딱 갔어요. 안녕하십니까. 김성 누구 누구 누구입니다. 그러자마자 딱 들었거든요. 어? 김성이야어 그래야 거기 장갑 끼고 올라와. 하자마자 진짜, 아이돌기었나요 양복 입고 목장갑을 땋은 다음에 올라갔어요. 이게 뭐죠? 선배라는 사람이 화 용접한 불막 불을 켜고 막, 막 용접을 막 해요. 하다가 근데 아야, 이렇게 아야, 그래서 이게 뭐야? 그니 갑자기 혼자 막 용접하다 뛰인 거야. 손을 지 손을 막 이게 뭔가 도대체. 아니요, 근데 잠시만요. 대기업이라 하지 않어요. 근데 대기업인데 목장갑을 끼고 어. 일을 할 만한 일이 있으셨는지. 이게 어. 아, 연구원이거든요. 연구원이에요? 네, 연구원이면 사실 그냥 뭐 이렇게. 이게 뭐... 가장 큰 사람들의 좀 오해가 있어요. 연구원이라고 하면 되게 하얀 가운 입고 약간 조용한데. 그쵸 약간 의사 같은 느낌. 의사 가운 같은 같은 느낌. 딱 입고서 뭐뭔가 실험하고 딱 이런데 네. 그냥 기분난 몸빵입니다. 몸빵. <laughs> 그래서 용접을 하는 걸 보고 그래서 어 아차 이거 뭔가 좀 잘못했다 그랬는데 신입에 들어가자마자 아차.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아니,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우리 엄마 아빠는 야내 아들 대기업이야 이런 상황이 딱온 거야 엄마가 오늘 쌌어 엄마 친구 한테 대리 네. 어 대기업 같다고 해서 쌌어 이런 거야. 아, 그래서 지금 몇년 차시죠? 지금 한 9년 차된거 같아요 어? 아, 이제 과장입니다곧오 1년 후인가요? 아니면... 네 1년 후에 월급을 올려주지는 않아요 지금은 <laughs> 올라갔는데 분명아 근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어 웃어? <laughs> 아 여자친구가 없으시다고 그 대기업이라고 말해도 그큰 소용이 없다는 소리 아닌가요? 근데 이건 개인 차이 아닌가? 대기업의 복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약값 줘요. 약값. 약1만원 이상? 어디가 아프면? 응. 어디 아프세요? 뭐 아파야지. 받으려면 아파져야 되는데. <laughs> 뭐 그런 식이지 뭐. 아니 일하다 보면 <laughs> 아파지는 건가? 어, 제가 원래 일하기 전엔 입어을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네, 하다가 어 이제 이제 듣기만 하는 그런 병들을 얻었죠. 음, 예를 들면 어 이제 어 이제 몸에 이제 심장에 돌이 생겼어요. 로 결석. 함부로 말하면. <laughs> 아 근데 제 친구가 진짜 아, 아팠던 게 회사 들어가고 나서였네요. 저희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어요. 저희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였고, 알기는 6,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알던 사이였는데, 근데 그런 어마어마한 병들을 몇년 사이에 겪었다고 하니 갑자기 마음이 아프네요. 대기업이어서 안 좋은 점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거는 술술 나올 것 같은데... <놀라> 어떤... 끼를 수가 없지. 근데 주는 척하면서 안좋 아니... 되게... 발표하는 거는 되게 잘 죽고 참 얘기하는데 잘안 줘. 솔직히 말해서 지금 너무 적나란 말들이라서 제가 편집을 많이 했어요. 대기업의 삶이 생각보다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그래 대기업에 들어가면 행복하겠지.라는 삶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다니는 회사에 바라는 점까지만 말씀드리고 우리. 대기업에 다니는 우리 친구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계속 삐 소리 해줘 친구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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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는, 이친 정도만 한번 들어보고 할게요. 하나는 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찔렀다가 돼서 간 거거든. 그 회사에 어쨌든 가부족하고, 대개는 뭐 일단 다 찔러보니까. 음. 다 찔러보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일이고, 만약에 된다 한들 거기서 좀, 좀 되게 좀 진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이게 정말 내가 원했던 일인지 아닌지, 이거는 이거를 생각하는 거는 좀 되게 좀 확실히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후회를 했기 때문에 음. 말했잖아. 양복 입고 가자마자 흰 가운 리브 짜라는데 갑자기 아야야 하고 막막너 뭐뭐 누구 막손 뒤고 있고 막 갑자기 막 굴러 생기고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렇죠 대기업이고 어떤 일을 아. 할지 모르고 가셨던 거니까. 그리고 가기 전에 많이 알아봐요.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많이 알아보는 건 정말 제일 중요해. 왜냐면 어, 특히 지방에 있을수록 되게 어떤 군대적인 문화거나 되게 강압적인 문화가 많거나 이런 거 엄청 심해, 엄청 심해. 그러니까 회사마다 분위기도 되게 다르고, 어. 그러니까 어떤 회사냐에 따라 분위기도 다를 때문에 그건 되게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가야 돼. 그래서 많이 알아봐라. 입상원서를 그때 한 43연패 정도 하고 있을 때야 근데 이거 당연한 거야? 43연패 웃지마? 이거 당연한 거야 어디 30연패도 안 하고 나서 될줄 알고 있어 서울대면 돼전 몰라요 응. 서울대 이상 40연패는 되게 당연한 건데 40연패쯤 할 때쯤에 학원을 딱갈때 전화 문자가 왔어 누구누구님 합격이 되셨습니다 어떻게 뭐 오시겠습니까? 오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바로 학원 같이 가던 동생한테 락해서야 커피 마시고 있어 나는 갈 거야 마지막으로 취준생들한테 <laughs> 딱 한마디만 제일 힘이 될수 있는 한마디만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대기업이 목표였어요 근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그것만큼 좋은 건 없다 그건 좀 확실하다 사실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원래 좋아하는 일은 뭐였어요? 나 요리하고 싶어. <웃음> <웃음> 자, 그러면 본인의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딱한 마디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작. 똑바로!